저도 여자 번호를 땄을 초반 그 시절에는 진짜 오래 지켜본 뒤에 번호를 땄어요. 대략 6개월에서 1년? 그렇게 지켜보기만 하다가 진짜 큰맘 먹고 용기 내서 말을 걸었습니다. 그때 당시에 저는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뭔가 내가 6개월에서 1년? 이런 긴 시간 동안 뭔가 그 사람을 되게 지켜보고 짝사랑한 것에 대해서 그 상대방 여성분이 굉장히 높게 평가해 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뭔가 이 사람은 6개월에서 1년 동안 나를 짝사랑했다는 것 자체가 되게 고맙고 뭔가 그 정도면 이 사람은 다른 여자한테 뭐 한눈 쉽게 팔지 않겠구나, 뭐 여러 가지 굉장히 플러스 요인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. 오히려 막 6개월에서 막 1년 이렇게 짝사랑했다고 하면은 그 여성분도 이제 제가 마음에 들지 않는 이상 오히려 좀 무섭게 생각을 하거나 그럴 수 있죠. 그래서 이제 그때 조금 깨달았어요. 아, 뭔가 길게 지켜본다고 해서 잘 될 확률이 더 높아지는 건 아니구나. 이걸 깨달았죠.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여자 번호를 따기 시작을 했죠. 근데 그때도 진짜 그냥 마음에 드는 사람 한 명한테만 번호를 땄어요. 상대방 여성분이 번호를 주면은 아, 분명 이 여성분도 나랑 어느 정도 연락을 해볼 생각이 있으니까 그니까 번호를 줬겠지? 그렇게 생각을 했죠. 근데 그것도 제 착각이었더라고요. 많은 남성분들이 번호를 좀 따봤더라면은 충분히 공감을 하실 텐데 여성분들이 번호를 줬다고 해서 절대 연락할 마음이 있는 게 아니에요. 물론 뭐 상대방도 제가 마음에 들어서 번호를 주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많아요. 왜 연락할 생각도 없는데 번호를 주냐?
일단 여성분들 중에서 거절을 잘 못하는 분들도 있어요. 거절하는 게 되게 어려운 거죠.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그냥 뭔가 고마운 거죠. 자기한테 그래도 말 걸어준 게 고마워서 일단은 그냥 번호를 주는 거예요. 근데 막상 연락이 오면은, 아, 근데 난 별로 관심이 없으니까 그냥 연락을 받지 않거나 초반에만 받아주다가 일십을 하는 거죠. 아무튼 그런 이런저런 다양한 이유들로 여성분들이 번호를 줬다고 해서 절대 연락을 이어나가겠다는, 네 연락을 받아주겠다 이런 말은 아닙니다. 다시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제 거기서 또 하나 깨달은 거죠. 아, 나는 진짜 어떤 여성분이 번호를 주면은 아, 이 여자랑 이제 연락하고 사귀는 단계로 당연히 가는 거구나. 그래서 뭐 결혼에다가 이제 손주 상상까지 그렇게 했었죠. 근데 아, 이제 번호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연락을 했을 때 연락이 이어지지 않은 경우가 더 많았거든요. 그래서 아, 그냥 하루 날을 잡아서 최대한 많은 여자한테 다가간 뒤에 그 중에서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10명이 저한테 번호를 줬다고 하면 그냥 다 연락을 한 뒤에 그 중에서 연락이 뭐 잘 안 되는 경우 제끼고, 아, 연락해봤는데 개인적으로 뭔가 아, 내가 별로인 경우 제끼고, 그래서 그 중에서 괜찮은 여자를 만나는 게 제일 베스트겠구나. 시간도 덜 쓰고 에너지도 덜 쓰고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했을 때, 그러니까 하루 날 잡고 최대한 많은 여자한테 다가가서 번호를 많이 받았을 때, 그때가 여자친구를 가장 시간과 에너지를 덜 들이고 빨리 사귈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.